안녕하세요. 서예 천자문 쓰기 해서 행서 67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1월 1일 날 그래도 이제 새로운 의미를 두고자 이제 천자문 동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제가 부주의해서 차문에 손을 찧어가지고 이렇게 엄지손가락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1월 31일 날 그랬으니까 1월 1일 병원도 쉬고 그래가지고 이제 못 썼어요. 글씨를요. 하고 싶었는데 지금도 이제 약 먹어서 괜찮긴 한데 이 원래 붓 잡는 법에 이렇게 오지법이라고 이렇게 다섯 손가락이요. 요 다섯 손가락을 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짚고 쓰는 선생님도 계시고요. 선생님들도요. 이제 보통은 이렇게 두 손 앞으로 두 손은 뒤로 엄지로 중심을 잡아서 이렇게 쓰잖아요. 이제 엄지가 잘 안 굽어지니까 아파가지고 내 손에 의지해서 오늘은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쓸 거는 조그만 부주의가 참 오랜 시간 불편하게 하네요. <laughs> 오늘 쓸 거는 반계이윤 좌시아형 이렇게 8자 해서 먼저 써보겠습니다. 돌반, 주위 사람들이 많이 그래요. 이제 서예도 몇십 년 쓰고 이래서 되게 차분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도 좀 차분해진 줄 알았는데 가끔씩 이렇게 막 서둘다가 이렇게 다치고 이러면 아, 그 기질은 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laughs> 그리고 신의 개, 저기 이게 성시윤에도 쓰이고요. 맛윤, 윤자요. 이렇게 윤, 돌좌, 사람인변의 왼자, 약간 한문도 이렇게 왼자에 사람 인전이니까 그 익히는 방법을 조그만 나름대로 이렇게 구상을 해보면 편하게 외울 수도 있거든요. 때시 온도가 뭐 손끝에 가시가 더 아프다고 얘기하죠. 글씨 쓰는데 좀 불편하고. 이렇게요. 저울 때 형. 이렇게요. 이렇게 반계 이윤은 좌시아형이라. 이거가 뭔 말인가 하면 반계와 이윤은 때를 도와 아형이다. 아형이다. 이 말이 요 주나라 문왕은 강태공을 반계에 초빙하고, 그러니까 주나라 문왕과 강태공과의 만남, 그리고 또 은나라 탕왕이 이 이윤을 신하라는 곳으로 초빙을 했대요. 그러니까 옛날 그 성덕들 보면 그 현인을 많이 등용도 하고 이렇게 상고초려하는 마음으로 가서 초대도 하잖아요. 여기서 이제 그건 거예요. 여기 반계에서 강태공을 만나고 이제 이윤을 신하에 초빙하였다. 그리고 이제 도울 좌라 그랬잖아요. 요런 분들이 아형이라는 거는 재상이에요. 재상. 그러니까 재상이 되어, 그 때가 되어 도왔다는 것은 그 강태공과 이윤을 적시에 만나서 재상으로 두었다. 이 뜻도 될 수가 있겠죠. 그 여상 강태공은 반계에서 낚시질하다가 이제 그 말이 있대요. 이제 낚시질 하다가 옥황이라고 옥을 얻었는데 거기에 그런 글이 쓰여 있었대요. 희성이 이제 문왕이겠죠. 문왕이 천명을 받는데 여씨가 때를 돕는다, 세상을 돕는다, 그런 글귀가 쓰여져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강태공이 80이 넘어서 아주 늦은 나이에 무왕을 만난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 육도삼약이라는 책을 보면 이제 강태공과 왕들의 이제 그 정치나 그런 거에 대한 이제 문답이 오가는 그런 내용인데, 예. 그러니까 어찌 보면 강태공을 만난 것도 문왕으로서는 득이고, 이제 강태공도 기다렸기 때문에 그런 성군을 만날 수 있고, 네, 그런 거가 아닐까. 그게 이제 도울 때가 되어 재상으로 나타나 준, 네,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여기에서 반계와 이윤은 때를 도운 여상과 아형이다. 그러니까 재상으로 군주를 돕게 되었다. 네, 이 뜻이죠. 네, 그럼 오늘 요거 8자 한번 행서로 한번 써볼게요. 반계이윤. 좌시아형.
이렇게 반계이윤 좌시아형. 반계와 이윤은 때를 도운 여상과 아형이다. 가장 큰 복 중에 하나도 좋은 사람을 만나는 거, 이제 하물며 이제 이렇게 왕같이 그런 분은 이제 재상을 잘 만나는 거, 이거 이상의 복이 없겠죠. 그래서 이제 가끔 이제 절하거나 기도할 때 스님들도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항상 좋은 인연, 귀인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laughs> 뭐 기도대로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해보는 거죠. 네, 이렇게 요 8자 오늘 써봤고요. 네, 다음 시간 딴 걸로 찾아뵐게요.